어, 이 다음에 이제 또 그게 있는데요. 제가 이 중간에 혹시 랜덤으로 곡을 해도 되냐 물어봐서 된다고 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원래 이 순서를 넣은 것이 작년에 제가 이제 공연을 다닐 때 뭐 너무 아시다시피 제가 오디션에서 불렀던 노래를 불러야 되는 공연으로 일 년을 채웠어야 됐고 제 노래가 많이 있었고 그 노래를 듣고 싶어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저한테 한 몇 분 주어 이렇게 아무거나 부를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 제 노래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랜덤으로 노래를 하나씩 해드렸었거든요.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저도 재밌고 약간 요, 요, 요때 오는 그, 그 이상한 긴장감이 있어가지고 아무거나 듣고 싶은 거 먼저 말하시는 분과 하나, 둘, 셋! 아, 이게 될지 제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될지 모르겠어요. 제가 이것을 왜 안 부르고 다녔냐? 부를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이지요. 너 나처럼 너의 기억은 내게 쉬었다 가는 편한 그늘이었어. 어느덧 내가 어른이 다 되어버린 지금 아직도 내 안에 다 자라지 못한 머물러 남아있는 기억. You 언제나 늘 같은 너의 가장자리를 떠난 적 없는 잊을 수 없는 기억.
언덕나무처럼 너의 기억은 내게 쉬었다 가는 그늘이었고 마주하면 쓰라리는 상처 같은 이름 떼어낼 수도 없는 떨어지지 않는 딱지 같아.